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팔 일 금요일입니다. 예수와 함께 하루한구절 말씀 나눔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나누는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무리가 모여들 때에 예수께서 말씀하기 시작하셨다. 이 세대는 악한 세대다. 이 세대가 표징을 구하지만 이 세대는 요나의 표징밖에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할 것이다. 요나가 니느웨 사람들에게 표징이 된 것과 같이 인자 곧 나도 이 세대 사람들에게 그러할 것이다. 심판 때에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다. 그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려고 땅 끝에서부터 찾아왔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심판 때에 니느웨 사람들이 이 세대 사람들과 함께 일어나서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다. 그들은 요나의 선포를 듣고 회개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보아라, 요나보다 더 큰 이가 여기에 있다. 우리가 지난 화요일에 본 말씀 중에 누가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 앞에는 바알세불 논쟁이 나오고, 그리고 십육 절에서는 예수님에게 하늘에서 내리는 표징을 보여줄 것을 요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이 그 하늘에 내리는 표징을 원했던 사람들에 대해 예수님이 답을 하시는 말씀입니다. 사람들은 어떤 하늘의 특별한 징조를 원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들이 원하는 징표가 무엇인지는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상식을 어떻게 뛰어넘는, 뭐 때로는 기적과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놀라운 사건. 이걸 보면 아, 이거는 정말 신이 하실 수 있는 일이다. 아, 신적인 능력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현상 말입니다. 과연 그때는 아직 과학이 발달하지 않은 시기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욱 신비로운 현상을 기대했던 것일까요? 만약 요즘처럼 과학이 발달하면은 사람들이 이런 걸 원하지 않을까요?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최첨단 과학시대를 살아가는 요즘에도 징표를 찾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새해가 되면 신문이나 인터넷에서 신년 운세를 찾아보고 그 신년 운세에 적혀있는 가르침을 내가 한 해 동안 지켜야 할 지침으로 삼고 있습니다. 어떤 특별한 집안의 행사, 큰 일을 치를 때, 뭐 이사 같은 날짜를 결정할 때 과연 그날이 손이 있는 날인지 손이 없는 날인지를 확인합니다. 사주팔자, 관상, 손금 등 이런 것들을 그저 재미로 보고 재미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현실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개연성이 있는 것으로 믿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요즘에도 여전히 귀로 들을 수 있고 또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만질 수 있는 그런 신비로운 것들을, 표징을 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표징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요나의 표징 밖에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한다. 요나의 표징 밖에는 아무 표징도 받지 못한다고 하시는데요. 그 요나의 표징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친절하게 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 원래 이 같은 본문인 마태복음에도 이런 요나의 표징을 말씀하시는데, 마태복음에서는 예수님이 그 부활, 부활 사건, 예, 요나가 사흘 밤낮 동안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왔던 이것을 예수님이 부활 사건과 연결지어서 그것을 하나의 표징이라고, 요나의 표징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읽은 누가복음에서는 예, 이방 민족인 니느웨 사람들이 회개한 것, 이것이 어, 요나의 표징이라고 해설을 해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지혜를 듣기 위해서 이방 사람인 남방 여왕은 먼 길도 찾아왔고, 또 이방 니느웨 사람들이 요나의 메시지를 듣고 회개를 했지만 정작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혜도 듣지 않으려 하고 회개도 하지 않는다는 말씀인 것이지요. 정말 너에게 필요한 것은 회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들이 구해야 하는 것, 그것은 눈에 보이는 신비로운 현상이나 손에 잡히는 이런 이른바 어떤 영적 결과물, 신비로운 것들이 아닙니다. 우리의 표징이 있다면, 우리가 정말 구해야 하는 것이 있다면, 우리의 특징이 있다면 그 표징은 바로 회개입니다. 돌이킴이죠. 새로운 삶입니다. 그것이 우리 신앙인의 표징입니다.
오늘의 기도는 라인홀드 니버라는 미국의 유명한 신학자이죠. 어, 신학자의 짧은 기도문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깨달음을 주소서라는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오 주님, 저희가 얼마나 약한지 알게 하셔서 저희가 들판의 피조물과 별로 다르지 않다는 것을, 그들과 같이 저희도 여름과 겨울, 낮과 밤에 기대고 산다는 것을 받아들이게 하소서. 오 주님, 당신은 저희를 지극히 작게 만드셨고 저희 인생을 동화처럼 짧게 하셨습니다. 이 짧은 인생 후에 영원한 당신의 사랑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소서. 아멘. 깨달음이 있는 오늘 하루의 삶을 우리 함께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평화의 주님과 함께 동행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